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장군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네, 선생님 요새 인터넷 유튜브에 보면은 철학, 작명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그분들이 개명을 하면은 인생이 바뀔 수 있다 많은 말씀을 하세요. 네, 점을 보러 오시는 손님들이 이제 성함을 말씀하실 때 이분은 이 이름이 개명을 했구나, 네, 원래 이 이름이 아니구나, 좀 요런 느낌을 받으시고 뭐 이런 거를 알 수 있으실까요?
네. 개명을 하신 분들은 이름이 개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신에서 가르쳐줘요. 그렇기 때문에 개명을 한 것도 알아요. 어느 나이 시점에 한 것도 알 수 있어요. 그 사람이 연월일시에 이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라, 또 어떤 인생을 거쳐서 와라 하는 그게 있는데, 이름이 도와주는 시기가 있어요. 개명을 하게 되면은 사람한테 뭐 철학적으로 보면은 뭐 물이 없다, 뭐 나무가 없다, 뭐 흙이 없다. 그래서 이름에다가 그런 거를 이제 북돋아주는 이름을다가 다들 개명을 하시잖아요. 그런데 그 개명하셨기에 어떤 시점에서 그 사람 인생 판로가 바뀌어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완전 뭐 180도 바뀌는 건 아니야. 왜냐면은 태어난 연과 월, 일, 시가 있기 때문에 완전 그 사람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진 않아요. 모든 사람들이 그런데 송두리째 바뀌길 원하잖아요. 제2의 인생, 그 다른 사람의 자기가 원하는 인생으로 바뀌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다는 거. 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사람이 그 이름의 도움으로 인생이 좀 편안해지고 유순해지고 한다는 거, 그 차이점은 있어요. 그러나 완전히 180도 달라지진 않아요. 하지만 조금 도움 받아요.
제가 또 새로운 사실 하나 알고 가네요.
네.
개명도 시기가 있다.
네.
그 시기에 맞춰서 개명을 하면은 조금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.
그럼 혹시 그 시기가 있다고 하셨는데
그 시기라는 게 개명을 언제 했는지 그 시점도 알 수 있고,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인생이 정해져 있는 인생에서 어떠한 이변이 있었다는 거는 그 사람의 굿이라든지 뭐 치성이라든지 기도라든지 또 이 이름을 개명을 했다든지 하면서 인생의 전환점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그 사람이 개명을 해야 되는 또 시점이 있었을 거예요. 거기에 맞닥뜨려져서 그 사람이 인생이 틀려졌다는 거. 그래서 개명을 한 시기와 또 해서 좋은 시기가 나온다는 거죠.
그 타이밍에 딱 맞게 되는 그런 시기가 있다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